첫 번째 매치 에란겔 비행기 동선의 시작점은 서쪽 해안 메인 도로고요. 포친키를 지나 밀타파워까지 가는 동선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그리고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젠지와 뉴해피가 없기 때문에 지금 중하위권에 속해 있는 팀들은 그런 교전력이 강력한 팀들을 피해서 점수를 올릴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기회를 맞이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자기장이 탔고요. 리포브카 중심입니다.
오, 굉장히 일단 물을 많이 포함하면서 이거는 좀 빠른 템포로 들어가지 않는다면 이후에 풀어내는 게 좀 까다로운 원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골짜기는 우리 것이다 라고 선포하는 듯한 그런 견제샷이었죠.
음.
오,
오, 맞았어요.
오, 두 대! 맥시!
야,
와이키카모카오 갈 뻔했습니다.
그렇죠.
자기장이 이제 바뀝니다. 바글바글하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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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러면은 기블리가 어쨌든 어, 자기장 기준 한시 지역이 또 바다가 많이 걸려 있잖아요.
예.
이렇게 사 분면을 나눠봤을 때 그러면 작은 공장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렇죠.
바로 입사해야죠.
네, 있어요.
어, 지엑스 동선 보세요.
네.
예.
도로 이용 안 하고 유에이지가 다수다 보니까 그냥 힘으로 저력으로 밀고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비엘이 게임오마도 한 명 기절시켰고요. 아, 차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렇죠?
리드 샷은 좀 맞긴 했지만 그래도 기절 없이 들어갔고요.
와, 이거 그냥 비비엘 사냥하겠다라는 거죠?
야, 이거 자신감이.
예.
어머?
코드마르코.
멈췄고요.
역시 코드마르코.
예.
자, 그래서 어쨌든 어, 우측으로 쏠리는 자기장과 그리고 아래쪽으로 살짝 치우치는 자기장이라서 이걸 다 받아먹고 갈 생각이에요, 소닉스는.
네, 소닉스가
자, 소닉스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아, 네, 쉬림지 기절.
오, 에이로 여기서
어? 역시 티에스엠 교전 능력만큼은 아,
네, 하지만 티글티나
아하!
티에스엠!
에로우가 기절 상태긴 하지만 소닉스가 십육 위로 마무리됩니다.
와,
하필 만난 팀이 교전에서 또 top class를 자랑하는 티에스엠이었어요.
야,
아하, T1.
그리고 예, 게임을 하다 보면 갈피를 잃었습니다.
네요.
이 영...
자, 자기장이 다시 한번 바뀝니다. 작은 공장!
아!
와!
그 어느 때보다 크게 느껴지는 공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지이엑스가 차량을 이용해서 작은 공장 아래쪽 입구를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기블리 입장에서는 든든한 경비병 느낌이 됐어요. 지이엑스가.
그래서 팀 리퀴드와 버투스 프로의 싸움에서 누가 승자가 되느냐가 진짜 중요할 것 같거든요. 이 싸움이
스파이로 먼저 맞기 시작하는데요. 두 대.
어, 그래도 잘 돌렸어요.
시작은 예,
잘 돌렸어요.
스파이로 기절.
자, 뒤쪽으로 와서 이건 연막탄을 뿌리고 한 번 더 살려줄 수 있을 만한 그런 포지션인데요.
자, 짐재 수류탄.
자, 이거 업어야죠?
네.
예,
업어야죠?
엎기 전에 엎기.
업어서
와!
와,
와,
버툴리스!
바툴리스!
바툴레스!
아, 맥시 잡아냈고요.
아!
으이차 으이차
어, 좋아요.
이야.
으이차.
아, 근데 멀리 못 가요. 예.
네.
네, 야 나 죽어 이러면서 내려줘 이러면서.
<laughs>
아, 근데 백업샷이 너무 기가 막혔어요.
와, 바툴린 발소리.
네, 어. 오른쪽 여기서 좋아요.
클립!
와, 그리고 때리고 위치 바꿔주고.
한 번 더. 끝까지.
실력 볼 수 있나요?
자, 이러면 짐즈가 뛰어나와줘야 되는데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양각으로 싸먹어야 되는데요.
자, 초대받지 않은 손님 에이에이피도 와주고 있는데 클립!
사운드. 우와, 클릭, 클릭, 클릭.
와, 클립!
내 마음속에 영상 저장 제대로 해줬습니다. 오!
짐즈가
우와,
집주 승리!
팀 리퀴드!
나왔어요.
그런데 루가 수류탄으로.
그리고 아크엔젤 프레데터는 잘못 예, 초대된 것 같죠?
<laughs> 예, 예, 그렇죠.
네. 자, 알진보통 기절이었고요.
예.
아, 버투스프로 십오 위 마무리!
음, 아크엔젤 프레데터도 야, 취약한 지점을 잘 노렸네요.
야,
그러면 이런 킬 로그들을 오스가 읽고서 나중에 내려올 수 있는 지점을 방비해야 하는 그런 플랜이 있어야 돼요.
아, 팔각정 안에 수류탄!
그래서 바깥쪽으로 나가도 그런데 샷각이
셔우가
십칠 게이밍!
아,
멀쩡하게 시작한 십칠 게이밍.
영 포인트.
네.
야, 차라리 멸망전을 하자.
<laughs>
기블리에게 걸렸습니다.
아, 일 킬 더 가졌고 코트 마르코.
아,
자, 그리고 작은 공장에 다시 한번 안전구역이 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자기장 자체는 기블리가 정말 완벽한 상황이고 이제 바깥쪽에서 엠씨지가 본인들의 담벼락 쪽으로 붙이는 가능성, 그것만 깔끔하게 해결한다면요, 이번 매치 기블리 치킨 가능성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그리고 팔각정 쪽에 투척무기 계속 던져주고 있어요.
노. 그렇죠.
자, 링도 기절이죠. 이렇게!
안 되죠, 안 돼.
깔끔하게.
아이고, 안 됩니다.
예.
네, 너만 보인단 말이야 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공복의 에더거든요.
아, 그럼요.
예. 에더 오늘도 굶었습니다.
아, 뭐 일단
기블리가 이 첫 번째 매치 제가 볼 때 치킨 진짜 무조건 가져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크엔젤 프레데터가 이번 매치에서 거의 뭐 십 킬 이상 가져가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 네, 이전 매치와는 좀 다른 그런 어떤 포커싱이 정확히 이루어지는 그런 경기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데요.
구 킬이에요 벌써.
이러면 소위 말해 꼴찌 탈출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아니 열.
아, 자기장이 아래쪽으로 쏠렸을 때 빠르게 빠져나가기 위한 재주차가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담벼락 따라서 스피어 선수가 아래쪽 이동해주면서 비비엘 견제까지 들어가야 해요.
자, 살짝 걸리게 됐고요. 퓨리도 안전구역 중심에 자리 잡습니다.
자, 이러면 기블리의 타깃은 단순화됐습니다. 어쨌든 지금 비비엘이 저 공간 사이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어서 그렇죠. 기블리는 타겟만 계속해서 우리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적이 누군지 거기만 단순화시키면은 충분히 저스티스 해설이 말씀드린 대로 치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기블리의 땅이 됩니다.
자, 주차도 새로 하고 있거든요. 이 사이에 굴곡에 들어올 때 방해를 해야 돼요.
네.
예, 램바가
그렇죠. 계속 밀어내고 있고 람부.
네, 순탄하게 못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
나무
기블리!
람부가 이 킬 또 가져갔고요.
어딜 가미 하면서!
어딜 가면 램바가 그래서 마중 나가요.
네.
자, 이쪽은 아웃 서클이거든요.
예,
자, 입구 쪽으로 들어왔을 땐 수류탄 선물도 줄 수 있어요. 수류탄!
람부 수류탄 하나 날아갑니다. 나무 쪽으로.
나무 쪽으로.
일단 구덩이 쪽 빗나가긴 했지만 충분히 인지하고 방비를 하고 있었던 기블리 스포츠입니다.
자, 비비엘 입장에서는 수류탄으로 공략하기가 거의 불가해요. 이렇게 유에이지로 잘 막아놓고 있거든요. 그것만 잘 피해주면 됩니다. 어차피
수류탄 다섯 개 램바. 어, 발밑에!
피해주면 돼요. 아!
나!
아니 이게 사이로 들어와요?
어이, 와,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오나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아, 이거 여기서의 인원 손실 진짜 뼈 아픈데요.
아니 저 유에이지가 못 막아줬어요.
자, 람보가 메리트 기절.
어, 그래도 라브 라브 라브.
자, 그래도 자 일일구 출동하면 돼요.
예.
자, 기묘하게 들어갔거든요, 수류탄이.
그렇죠. 지금 스피어가 차 타고 일단은 램바 선수를 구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 퓨리 쪽에서 사격이 나오고 있어요.
자, 화염병이나 수류탄이나 연거푸 들어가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한데요.
자,
네.
부리람은 쩐 어, 지엑스가 있는 건물 쪽으로 붙였고요.
방어하기가 어렵지 않나요?
자, 스피어가 램바 아, 살리러 가다가 또 리드샷 좀
아.
음, 지엑스 좋았는데요.
맞았고요.
이번 경기 판단이라든지 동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 근데 전투에서 무너지는 람보가 다시 한번 메리트 데려갑니다.
아, 람부 훌륭합니다 오늘.
자, 부리람 유나이티드 모두 전멸했습니다. 스매시도 봤거든요. 스매시도 봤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잘라주는
그렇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두 대 맞췄고요.
플레이! 람부!
람보!
그렇죠! 램바가 없으면 람부가 해주면 되죠.
그렇죠. 육.
기블리는 오스가 퓨리 쪽으로 붙을 수밖에 없게 견제를 넣어주면서 킬 포인트를 야금야금 획득하면 될 것 같거든요. 아직까지. 자, 오스, 오스 우리 쪽으로 못 오게 하고 퓨리
자,
그렇죠.
쪽으로 가세요.
예.
계속해서 사인 보내는 거예요.
맞습니다.
에더 좋습니다. 지금 견제.
어, 람부.
어, 잘 들어왔어요. 체력 감아주고.
하지만 여기서 기절하는 순간 진짜 기블리도 흔들리거든요.
아, 너 렐로 기절.
에더, 에더 오늘 킬이 고파요. 킬이.
자, 벌써 이 킬을 기록하고 있고 오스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네, 퓨리한테 가세요. 퓨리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쪽으로 오면 나의 먹잇감이 된다. 나 지금 공복이다.
그렇죠. 고파요. 배고프고 킬 고프고.
자, 빠져나와야 됩니다.
아, 끝 라인.
아, 기가 막히게 또 목재와 저지대 사이를. 자, 근데 어쨌든
하지만
오, 와이키카 무카오.
와이 키카무카오.
와이키 카무카무.
두 명 기절 있고요.
야, 오.
이제 여덟 번째 안전구역이 공개됩니다.
어, 점자기장.
나.
왔어요.
자, 기블리가 그래도 점자기장 주도권과 조금은 더 가깝지 않나. 자, 퓨리는 투척무기 잡고 그냥 오스를 정리하겠다거든요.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가요. 수류탄 던져주죠.
오.
좋은데요?
오,
플러드!
오.
킥스타트 기절입니다.
자, 이거 타이밍 맞춰서 같이 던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그 타이밍에 에더와 스피어, 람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좋아요. 그렇죠.
좋습니다. 도로 경사도 먹고 있어요, 기블리.
스피어.
세 명으로도 해볼 수 있어요, 이번, 이번에.
투척류 많습니다. 기블리 에더.
에더도 같이 던져주고 있어요.
자, 퓨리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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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더!
아직도 세 개 더 있어요. 수류탄!
가나요.
아우, 데미지 들어갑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에이프로스
많아요.
에더.
예.
아이키카 무카오 기절!
자, 킬 스틸, 에더, 술탄.
자, 서로 피니셔를 흘리고 있는데 오스 정지했어요.
아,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자, 삼 대 삼 아닌가요, 이런?
그쵸?
수류탄 하나 더 왔어요!
스피어
좋아요.
스피어!
이동축!
좋아요.
아직도 수류탄이 남아있습니다. 기블리 스포츠!
세 명으로! 아, 근데 에더가 기절이에요.
어, 에더 기절이에요.
어?
자, 이거 업어서 한번 단차를 한번 더 이동해 볼까요?
예.
자, 투척무기 계속 던져주면서 시간 벌어낼 수 있죠?
그렇죠.
네, 시간이 있어요. 시간이 있어요!
이것까지
수류탄!
하나 남았고요.
스피아!
아!
플러드도 확kill 됐죠?
예, 인사이트.
자, 두 명 살리고 에더 선수 살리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람부가 버텨줘야 합니다.
자, 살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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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염병 아직 두 개 연막 안에
길 막으면서
자,
던질 수 있습니다.
좋아요.
로논의 위치 놓치면 큰일 납니다.
어, 왼쪽 여기서 스피아!
어, 보였어요, 보였어요, 보였어요! 아, 드디어! 천천히 하면 됩니다. 기블리, 기블리, 아, 기블리 e스포츠!
기블리 스포츠!
어제 두 마리, 오늘 한 마리 연속해서 치킨 가져가는 기블리 e스포츠입니다. 이번 매치에서 구 킬 치킨, 치킨 한번 가져갈 때마다 이십 점씩이었는데 이번 십구 점. 어, 굉장히 많은 포인트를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